여러분, 우리가 이 아름다운 동대문 플라자로, 디자인 플라자로 옮겨오는 동안 우리의 아름다운 보수 여성 지도자 정미홍 대표께서 함께 와주셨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제가 곰돌이 닮았다고 곰돌이를 저한테 선물해 주신 그분이 바로 정미홍 대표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너무 섹시한 목소리가 돼버려가지고 연설을 하기가 어려운데 하라고 그러셔서 저희가 단일화 가지고 뭐 우리가 보수 세력을 분열시키느니 어쩌느니 말이 많은데 이제 우리 단일화 하겠다, 우리 토론에서 한번 붙어보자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단일화 가지고 우리가 뭐 분열이다 뭐다 이런 소리 저 사람들을 못합니다. 이거 안 받으면 저들이 분열 세력입니다, 여러분. 그 홍준표 후보가 그 뭐 무슨 돼지 발정제인지 뭔지 저는 이날 입대까지 살도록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내일 티비 토론 한다는데 아마 곤욕 좀 겪을 겁니다, 그분이 나가서. 근데 제가 그걸 보도를 보고서 참 한심한 게 정말 진심으로 그걸 잘못했다고 반성을 했다면 거기다 못 넣습니다, 책에다가. 그거를 젊은이의 한때 혈기가 그랬다 이 정도로 자화자찬하니까 거기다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분의 정신 상태가 이게 제정신이냐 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어떤 그 당시에 여사를, 여자가 강간을 당한다든지 처녀성을 이루면 시집도 못 가는 시대 아닙니까, 그 당시가? 그 당시는 여자 인생을 조져버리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근데 그 나이에 대학교까지 다녔다는 사람이 그거를 모르고 거기 당, 덩달아서 그거 했다는 거는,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게 젊은 혈기라고 생각하는 이 발상은 이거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 그거를 보고 제가 노무현 대통령이 생각이 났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젊은이들 모아놓고 남자는 여자가 한 셋은 있어야 돼. 하나는 가정용, 하나는 같이 놀고 다니고 춤, 춤추고 돌아다닐 뭐, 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화와 역사를 논할 뭐 산책용, 이 셋은 있어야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자기가 지나가는 여자 희롱하고 그래가지고 욕 바가지로 먹고 그 다음날 그 여자들 지나가는 데 앞에서 바지 내리고 오줌 갈겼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거 자기 자서전에 썼어요, 노무현이가. 이거나 그거나 뭐가 다릅니까? 그 생각하는 발상들이. 이런 자들이 무슨 대하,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와가지고 저 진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쪽팔립니다, 진짜. 우리 우리 저 조원진 후보님 사모님 보셨어요? 아주 예쁘시고 진짜 겸손하시고 제가 정치인들 많이 봤지만 우리 후보님 같은 분이 왜 아직까지 안 알려졌을까? 제가 진짜 진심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아주 훌륭한 후보를 가지고 있으니까 끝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런 무슨 돼지 발정제 이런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지고 그래 좋다 이거예요. 그래도 뭐 국회의원이 아흔 명이 넘고 수백억을 쓰고 지금 서울역에 전부 모였다는데 조직을 총동원하고 뭐, 뭐 알바비를 주고 뭐 이래가지고 사람 엄청 동원했다는데 이만큼 안 왔어요. 우리 뭐 조직도 없어요. 다 자원봉사하고 뭐 무슨 돈 한 푼 안 받고 자기 돈 써가면서 다니면서 저는 목까지 이렇게 다 망가버리고 제가 내세울 게 목소리밖에 없는 사람인데 제가 뭐 이러고 왜 다니겠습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니까 아니 돼지 발정제 같은 사람들이 나 왔다 갔다 하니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저 사람들이 오케이 남재준 뭐 홍준표 다 두 후보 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으시겠죠. 그래도 훌륭한 분 뭐 하니까 거기까지 갔겠지만 단일화는 우리 탓이 아니에요. 그죠? 이제 우리는 토론으로 붙자 했으니까 토론에 붙어서 한번 누가 대통령감인지 보자 이겁니다. 우리는 자신 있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깜이 안 돼요, 여기에. 여러분, 저를 믿으시고 우리 조원진 후보에 대한 믿음과 신뢰 변치 마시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 예, 제가 끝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최선이 아니면 차악이다 그래가지고 안철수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여러분들 말씀해 주세요. 안철수 대통령 돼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사람. 왜냐? 그 당의 국회의원이 삼십 명밖에 안 돼요. 이 삼십 명 국회의원이 뭐 법 하나 통과시키려면은요, 문재인 협조받지 않고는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하고 자기들이 같이 협조해가지고 정책이라도 하나 통과시키는 거지, 지네들 혼자서는 아마 내각 구성하기도 힘들어요, 내가 보기에는. 아니, 서른여덟 명이 전부 전라도 호남인데 그걸로 내각 구성해서 장관 다 하겠습니까? 그러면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해가지고 같은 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에서 데려오고 뭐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철수 뽑으면 문재인도 뽑고 박지원도 뽑고 다 뽑는데 거기다 더 해가지고 박원순까지 뽑는 거예요, 여러분. 박원순이 문재인하고는 사이가 안 좋다는데 안철수하고는 또 친하잖아요? 그러면 안철수 대통령 되면 박원순까지 더블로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완전히 <laughs> 좌파세, 그 완전히 보수 괴멸되는 이 세상이 되는데 여러분 그거 뽑으시겠어요? 그 안철수가 차악이라고 가서 붙어있는 사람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조원진으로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져도 우리 보수의 희망의 씨앗을 이 나무와 거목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는 우리야말로 대한민국 구국 세력입니다, 여러분. 조원진 화이팅! 감사합니다.
정미홍! 정미홍! 정미홍!
새누리당 남양주시에서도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아름다운 목소리 소유자 정미홍 대표님이 너무 유세, 지방 유세 연일 하시다 보니까 목소리가 이렇게 안 좋아지셨는데도 불구하고 정미홍 아나운서 어디 갔느냐? 우리 새누리당 집행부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탕질을 퍼뜨리는 이 소문 때문에 좀 쉬시지도 못하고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아, 누가 제가 이 캠프에서 뭐 어떻게 됐다 그래가지고 헛소리 퍼뜨려서 월요일날 우리가 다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네, 그런데 이렇게 걸걸해진 목소리, 목소리로 시원하게 우리 연설을 해주시니까 또 새로운 모습의 만담 여사가 등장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조원진 후보 사모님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같이 나와주십시오. 후보 사모님 어디 계신가요?
같이 불러주세요.
자, 다 같이 힘차게 신나게 부르면서 동작도 해보세요.
곰 세 마리가 새누리에 있어. 법치곰, 자유곰, 애국곰. 법치곰은 평등해, 자유곰은 행복해, 애국곰은 너무 든든해. 기호 육 번 조원진.
자, 이번에는 우리 전 국군 기무사령관이신 허평환 장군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거 다시 전투복 입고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팔 대 빵으로 탄핵 가결되는 걸 보고 기가 차서 제가 전투복을 벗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러고 있을 수가 없죠. 제가 태극기 후보 내에서 백만, 이백만, 삼백만 태극기 집회 열어서 박근혜 대통령 구하고 대한민국 구하고 태극기 대통령 만들어서 자유통일 이루자고 십이월 삼일 날 여기서 연설했죠. 우리 태극기 후보 나왔습니다. 누굽니까? 조원진, 조원진. 그렇습니다. 그때는 감히 상상을 못했습니다, 저도. 근데 대구 집회에 가서 조원진 후보를 만나서 그때 같이 김진태 위원님하고 셋이서 선두에 서서 시가행진을 하면서 처음 봤어요. 보니까 사람이 듬직하게 생겼더라고. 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 중앙무대에 서서 옆에 있는데 제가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군생활 하면요, 부하들이 얼굴만 석 지나가 봐도 탈영한 놈, 근무 잘할 놈, 보초 설 때 안 좋을 놈 딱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원진 후보 보니까요, 한마디로 정직한 사람같이 보이더라니까. 여러분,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정직하지 못해가 문제가 있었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너무 정직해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분도 역대 썩은 대통령처럼 돈이나 적당히 받아먹고 장관자리 두면 돈이나 받아먹고 했으면 저래 안 됩니다, 여러분. 원칙대로 깨끗이 하시려다가 저렇게 됐어요. 단 주변에 참모들을 잘못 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수 정당이 어딥니까? 새누리당이죠. 보수 정당의 가치가 뭡니까? 안보 아닙니까? 물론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 게 보수죠. 박정희 대통령께서 새마을운동하시면서 건면자주 협동의 보수 정신이죠. 우리 당이 그걸 잇겠다고 했죠. 그러면서 지금 안보가 대단히 심각합니다. 저는 김정렴 비서실장의 자서전을 중령 때 봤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이 자서전을 썼는데 자기가 비서실장을 하면서 박정희 대통령 오래 관찰했는데 모든 국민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에 치중한 걸 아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칠십 퍼센트는 안보에 신경을 썼답니다, 여러분. 삼십 퍼센트를 경제에 쓴 거예요. 그래서 소총도 한 만짜리 못 만든 나라를 돌아가실 때는 탱크, 포, 전투기, 미사일까지 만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가 심각한 위기에 있습니다. 전쟁 난다고 지금 걱정하고 있죠? 전쟁은 안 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분의 시진핑이가, 시진핑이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을 했는데 요즘 언론에서 트럼프 발언만 갖고 시비를 걸고 있어요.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국이 한때는 중국의 속국이었다고 그런다는 거야. 트럼프가 자기가 지원했겠어요? 그건 누가 얘기한 거로 보입니까, 여러분? 시진핑이가 한 얘기입니다. 나는 그 보도를 보는 순간에 시진핑을 만나 트럼프 대통령께서 김정일 저놈은 핵을 포기 안 하니 내가 때리겠다 하니까 시진핑이가 있다가 무슨 말이냐, 한반도는 과거에 우리 땅이었다. 그런데 만약에 당신이 북한을 폭격을 하면 중국하고 전쟁하게 되는 거다. 그래도 되는 거냐 하는 소리를 나는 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시진핑가 깜, 어, 트럼프가 깜짝 놀래가서 아, 그런 거냐 말이지. 이래서 지금 내가 볼 때는 북폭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 기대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죠. 여러분, 우리 조원진 후보께서는 굉장하게 남의 얘기 귀도 기울이고 포용력이 있으시더라고. 지난번 대책회의 가니까 거기에 모여서 우리 토론을 했어요. 안보 정책 제가 여섯 가지를 써줬습니다. 아니, 이거 자기가 받아 적으려는 거야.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여러분, 여기에요. 정말 안보만큼은 조원진 후보만큼 돈 되는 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권영해 장관님 말이죠. 그 당시 견제를 많이 받아가지고 군단장도 못 나갔어요. 이분이 육군 소장으로 끝나신 분인데 워낙 출중하시니까 국방부 기획관리실장 하시고 차관하시고 장관까지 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을 육이오 때 살린 육사단장을 하셨어요. 국방부에서 완전히 정책통했습니다. 그리고 안기부장까지 하셨죠. 대한민국에서 이와 같이 국방과 안보와 정책을 하신 분은 이 어른 말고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어른이 옆에 받쳐주고 있죠. 이 허평환이도 받쳐주고 있습니다. 저도 육사단장을 했어요. 십오 년 선배인데 십오 년 후에 제가 육사단장 하셨어요. 저도 중령 때 국방부 가가지고 거기서 대령 진급하고 준장 진급하고 사단장 날가 십 년간 제가 국방부에 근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야정 군인들요, 지금 다른 대통령 캠프 가 있는 사람 국방부까지 근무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배를 네 개 달아도 육군총장 합참의장을 해도 국방부에서 법을 만들고 정책을 만들지 못하면 국방정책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지 이 두 사람이 받쳐주니까 국방 안보 걱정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해야 하는 겁니다, 조원진 후보가. 또 있어요. 조원진 후보 보니까 병력이 하사 출신이더라고. 우리 역대 대통령 하사도 그냥 물하사가 아니고 그 당시에는 우리가 군에서 분대장감을 고르려고 분대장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병사들 들어오면은 이리 봐가지고 골목대장감을 고르는 겁니다. 병사들 중에서. 그 골목대장감을 골라가지고 하사관학교 보내서 하사 달아서 분대장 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때부터 골목대장인 겁니다, 이 양반이. 골목대장이 대한민국 대장 돼야 안 되겠습니까? 됩니다, 여러분. 됩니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렸는데 권영해 장관님과 제가 힘만 합치면요, 대한민국 국방 확실히 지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반드시 북한을 우리 체제로 개혁시켜서 자유통일을 이룹니다. 다만 이번 오일 구일 날 이 조원진 후보 대통령이 꼭 돼야 합니다, 여러분. 오일 구일 날은 그냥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대통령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이 존속하느냐 없어지느냐는 선택의 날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조원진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역할을 있단 말입니다. 지금 정규 언론에 보도 안 해줍니다. 오늘도 한 명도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군중이 왔는데도. 우리 핸드폰 있죠? 핸드폰. 핸드폰 다 꺼내세요. 핸드폰. 이 핸드폰으로 우리가 선거 행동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 핸드폰을 가지고 전부 자기를 중심으로 카톡방을 만드세요. 그리고 만들어진 카톡방에 들어가셔가지고 조원진 후보가 돼야 된 이유를 반드시 여러분이 날리고 해서 앞으로 다음 주 삼십 일까지는 보수 후보 중에서 조원진 후보가 일 등을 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사월 삼십일 날에는 조원진 후보가 보수 단일 후보로 우리가 만듭시다. 그 다음에 문재인하고 둘이 딱 붙어서 나머지 일주일에 아작을 냅시다. 우리가 일 번만 만들어주면 그 양반이 저는 알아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안보가 심각한 위기입니다. 나라만 튼튼하면은 여러분들이 먹고, 벌어서 먹고 살 수 있잖아요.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서 하면 되는 것이고, 나라가 없어지면 자식이 다 죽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끝까지 전투복 입고 조원진 후보를 꼭 당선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원진! 조원진! 조원진!
최고야 최고야 조원진 최고야. 안보가 확실한 대통령 새누리당 조원진 뽑아주고 가자 가자 행복의 나라로.
같이 함께 불러주세요.
준비된 대통령 할 일도 많은데 조원진과 함께 나가자. 잘 사는 일을 책임져줄 대통령 뽑으러 가자. 조원진 뽑으러 가자.